안녕하세요, 네네입니다. 저는 빅뱅 삼십 북을 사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바이킹을 잡고 있는데요. 그런데 꽤 오래 사냥한 것 같은데도 도저히 일비 표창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체라가 버프되고 나서 바이킹을 잡는 게 더 수월해지긴 했지만 최근에 드랍운을 다 써버렸는지 잠잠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일비같이 비싼 드랍템을 노리기보다는 우직하고 건실하게 차곡차곡 메소를 모아보려고 하는데요. 얼른 메소를 싹싹 긁어 모아서 빅뱅 삼십 북을 도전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길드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창작의 고통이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열심히 고민해서 길드명을 정했습니다. 길드를 만들었으니 이제 길드원을 모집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귓말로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길드에서 뭐 해주는 것도 없고 제가 썬콜인지라 보스 레이드 같은 거창한 계획도 없긴 하지만 사냥하다가 접속 알람 뜨면 서로 인사나 나누고 좋은 일 있으면 서로 축하해주는 그런 정도의 길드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길드 가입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인 욕설 금지입니다. 기분 좋게 메렌 하려고 켰는데 기분 나빠져서 끄는 상황이 생기지 않았으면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접속률이 좋은 분. 아무튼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이면 좋겠습니다. 자주 한다는 게 하루 종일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하루에 한 시간 이라도 좋으니 자주 접속하시는 분들이면 좋겠어요. 저도 뭐 못하는 날도 있고 접속하더라도 한 시간 정도 하고 끄는 날도 많으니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직업과 레벨은 상관없이 받을 생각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빨코에서 열심히 메소를 모으고 있을 무렵 어떤 유저분이 오시더니 갑자기 바닥에 떨어진 메소를 드르륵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 조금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도 뭐 좀 줍다 가겠거니 라고 생각하며 별다른 액션은 취하지 않았는데요. 저도 메소를 모으고 싶어서 여기서 사냥하고 있는 건데 계속 메소를 주워 먹으니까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채팅으로 먹지 말아달라는 요청을 해봤지만 진짜 계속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액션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메소를 계속 주우시니까 메소가 없으면 가지 않을까 해서 제가 먼저 메소를 주워 담기 시작했어요. 사냥도 못하고 이게 뭐하는 건가 싶긴 했지만 어쨌든 열심히 바닥 청소를 하니까 먹을 게 없는지 다른 데로 가시더라고요. 그렇게 상처뿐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무튼 스틸범도 떠났으니 잠깐의 해프닝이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사냥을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삼십 분쯤 흘렀을까요? 이번엔 다른 스틸범이 와서 또 저러더라고요. 이거 뭐 하소연할 데도 없고 신고한다고 뭔가 바뀔 것 같지도 않고 화도 나고 답답한 상황이었습니다. 왜 저런 행동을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그냥 빨코 사냥은 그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빨코 두 시간 사냥을 마치고 마을로 와서 잡장비와 잡템들을 정리한 금액입니다. 남은 메소는 다른 사냥터로 가서 모아보도록 할게요. 메이플랜드에서 썬콜로서의 삶은 쉽지 않네요. 그렇게 지친 몸과 마음을 이끌고 힐링 겸 파밍을 하기 위해 썬콜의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언제 찾아와도 따뜻한 햇살이 반겨주는 그리운 그곳. 요즘 장공시퍼의 가격이 꽤나 괜찮으니 잔뜩 해서 메소를 모아보려고 해요. 앗! 한 손 둔기 주문서가 나와서 살짝 당황하긴 했지만 따모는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모으다 보면 언젠간 빅뱅을 살 수 있겠죠? 제가 이렇게 메소를 모으고 있는 이유는 일억 메소인 빅뱅 삼십 북을 사고 싶어서였는데요. 근데 며칠 새에 가격이 거의 두 배가 비싸진 가격을 보니까 빅뱅을 향한 마음이 꺾이더라고요. 사실 제가 장비창에 챙겨두었던 비자금을 처분하면 빅뱅을 살 수 있긴 한데요. 제가 쫄보라 도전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빅뱅은 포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빅뱅이라는 목적지를 잃어버려서 일단 메렌은 켰는데 뭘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지우개를 주는 퀘스트가 있는 거예요. 썬콜로 접속해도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으니 이번 기회에 지우개로 냉동 참치나 만들어서 부캐나 키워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썬붕이에서 전붕이로, 텔포 캐릭터에서 뚜벅이 캐릭터로, 풍선 캐릭터에서 대머리, 아무튼 환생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닉은 전사할 거니까 대검오네, 검오네 이런 거 생각하다가 직관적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의 메랜 첫 전사 캐릭터, 걸음이 느리네. 직업은 파이터로 키울 생각이고요. 이벤트 기간에 냉동 참치와 화염의 카타나를 얻어서 재밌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전사를 키우는 장면은 다음 영상으로 가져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